처음에요. 저 이제 여기 마이크 놓고 제가 큰 소리로 할게요. 처음에 어르신 와상 환자 아니고 지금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같이 앉아 계시는 분들을 이제 상대로 해서 스트레칭을 할게요. 같이 하세요. 처음에는 박수부터. 자, 스톱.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톱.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주 간단한 것 같은데 어르신은 못하는 분이 너무 많아요. 관절 운동도 안 했을 뿐더러 인지가 다 부족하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못해도 나중에는 다 하십니다. 손가락 지금부터 저하고 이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쉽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맞추기. 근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렇게 합니다. 손을 벌려서 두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됐죠? 그 다음에 팔을 쭉 벌리고, 자, 잡아당기세요. 내 쪽으로 돌려서 또 잡으세요. 잡아당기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잡아당기세요. 돌려서 반대로 이쪽 손 잡아당기고 돌려서 잡아당기고 돌려서. 근데 대부분이 어르신들이 못해요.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이걸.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하다 보니까 저도 몸이 풀리고 어르신들이 나중에는 효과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안 하시려고 하면 권장해서 이렇게 어? 해가지고 하면 참 좋아요. 그리고 일을 했죠. 그 다음에 어깨, 어깨치기. 자, 이거 팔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가서 손 치기. 다시 올라와서 어깨치기. 네, 시원하죠? 반대로 어깨치고 내려가서 손 치고 다시 올라와서 어깨치고. 네, 시원하죠? 그쵸? 그리고 제가요 깜빡깜빡 되고 있어서 메모를 해왔으니까 이해 좀 하세요. 그 다음에 손목 돌리기. 자, 여기를 잡고 삼백육십 도 돌리세요. 네, 반대로. 네. 근데 제가 여-, 여러 분을 시켜봐도 이 돌리는 걸 못하고 이렇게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반복적으로 스트레칭을 하다 보면 됩니다. 이게. 네. 또 반대로, 반대손 이렇게, 이렇게. 쉽지요? 그 다음에 제가 메모지 좀 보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양팔을 옆으로 돌리고 한 손은 반대. 네네. 자, 하나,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실은 여덟 번씩만 해도 되는데 어떤 때는 세 시간이 지루하기도 하고 빨리 갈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처음에는 잘 안 하시려고 하다가 나중에는 계속 하고 싶어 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횟수는 우리 선생님들이 조정하면서 하시면 되는데, 이거 벌릴 때 이렇게 벌리면 안 되고, 네, 이렇게 내 어깨하고 수평으로. 네, 그렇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손을 올려서 귀 옆에 쪽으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좋아요. 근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렇게 하세요. 근데 나중에는 이렇게 됩니다. 자, 겨드랑이 치기. 원래는 팔에 하는데, 예, 엄청 시원합니다. 이렇게 하면. 네, 잘하시네요. 우리 목사님이 제일 못하시네. 자, 반대로. 네, 굉장히 시원할 거예요. 자, 그렇죠. 그리고 이제 머리, 이게 머리 두드리는 게 왜 좋으냐면 이게 피가 이게 혈액순환이 되고 여기 목 뒷부분에 경정맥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 머리 두드리면 굉장히 좋아요. 자, 중간부터 두드렸다가 측두엽, 전두엽. 자, 사정없이 두드려야지. 지금 여기 어떤 선생님은 살살 두드리네. 치세요. 벅벅 소리 나게 치세요. 우리 목사님도 치세요. 네, 머리 두드리기. 자, 시원하죠?
예.
그리고 귀 만지기. 귀 만지라니까 귀 떨어지는 줄 알고 이래요. 사정없이 잡아당겨도 안 떨어져요. 자, 잡아당기고 접기도 하고 귀를 마사지 해주세요. 네, 네, 잘하시네요. 음, 선생님들 굉장히 잘하시네요. 자, 그리고 양손 깍지 끼고 이렇게 돌리면 안 되고 붙이고 턱을 괴서 올리세요. 하늘 보는 쪽으로. 고개 앞으로 릴렉스하게. 자, 올리고 정면 보고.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머리 돌리기. 머리 돌리기. 소리 나도 괜찮아요. 정상이에요. 모래소리 나죠? 네, 괜찮습니다. 반대로. 네. 어떤 분은 안 하시네. 다 알고 계신다고. 자, 알고 계셔도 한번 해봐요. 시원해요. 자, 됐죠? 음, 그러면 한 손은 옆구리다 놓고 고개 이렇게 제끼고 또 반대로 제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어깨 올리기. 아까 어깨 안 올렸잖아요. 어깨를 흉하지 않아요. 두 분만 계실 거 아니야. 선생님하고 그 대상자하고. 그러니까 어깨를 귀 위에까지 올릴 때까지 올리세요. 네. 툭! 또 툭! 그러네. 잘하시네. 툭! 네.
네, 잘하셔요. 삼백육십 도 돌리기, 어깨 돌리기. 네, 어깨 돌리기. 이 손 띄워도 돼요. 어깨 돌리기. 네, 너무 잘하네요. 어깨 돌리기.
반대로 돌려요.
네, 반대도, 반대도. 네. 자, 돌렸죠? 어느 정도 시원하죠? 그렇게 하니까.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는 어느 정도 이쪽을 풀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상체를 살짝 비틀어야 돼요. 살짝, 살짝 사선으로. 앉은 상태에서도 돌아갑니다. 되죠? 되죠? 오 회, 오 회 정도 해봐요. 자, 그렇게 하시라고 했더니 우리 부장님은 배가 아프다. 그건 왜 그럴까요? 장운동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덩치가 좋기 때문에 장운동이 많이 되나 봐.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음, 관절 운동. 이제 이거는 라스트인데 마지막 쪽인데 관절 운동을 하면서 이 어깨를 펴야 돼. 이렇게 하지 말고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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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는 대로 쫙! 가슴을 내밀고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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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잘하시네요. 쫙! 쫙! 그러면 굉장히 시원해요. 실제로 제가 지금 한 구 개월 정도로 지금 어 이제 여기 슬라이드도 나오겠지만 이분이 화병이죠, 화병. 그래 여기 답답하다고 말도 못해요. 근데 이 스트레칭 효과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가슴 답답하다, 답답하다는 소리를 안 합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 미운 사람을 생각하고 검투를, 검투를 하는데 이 앞으로 하지 말고 사선으로. 네, 인정사정 없이 사람이 있다 생각하고. 네, 잘해요. 그렇다고 앞에 있는 사람을 치지 말고 그냥 네, 잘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 대사장, 대사장, 저기 대상자님은 이걸 제일 좋아해요. 미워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 네. 제가 스톱해도 계속해요. 계속. 이제 그런 다음에 가슴치기. 특히 심장이 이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스트레스가 했잖아요. 그리고 환자니까. 근데 이걸 치면 저부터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덕분에 막 가슴을 치는 거야, 나도. 좋아요. 반대로, 반대로, 네, 반대로 가슴을 벅벅 소리 나게 채워야 돼. 왜냐면 살살 하면 효과 없어. 자, 어, 예를 들어서 어, 심폐소생술을 하는 게 가슴을 이렇게 하잖아? 그 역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많이 쳐주면 좋아요. 옛날 어르신들이 답답하면 가슴 쳤잖아요. 그 역할이에요. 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배치기. 실제 배를 좀 이렇게 쳐줘야 돼요. 실제. 한 군데만 요리지 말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미 몸이 이게 풀렸기 때문에 잘하셔요. 갈수록 잘하셔요. 이거 스트레칭 하는 순간에 이미 상체가 풀렸기 때문에 잘해요. 네, 잘합니다. 네, 됐어요. 됐어요. 자, 됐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 스트레칭을 약 십 분 내지 이십 분이 됩니다. 그리고 음, 제가 이제 와상 환자는 제가 일 년 육 개월 정도 돌본 기억이 있어요. 그, 저기, 인해식 어르신 말이에요. 반드시 체위 변경을 해줘야 돼요. 왜냐? 욕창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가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관절 운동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상체부터 하지 말고 하체부터 하세요. 제가 여기서 누워서 할 수는 없으니까 어, 말로 할게요. 다리를 굽혔다, 폈다, 굽혔다. 이 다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반대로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이게 엉덩이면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어, 원래는 팔 회 이상만 하면 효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 쪽이었잖아요. 그럼 벌리고 붙이고. 이게 지금 다리입니다. 다리. 벌리고 붙이고, 벌리고 붙이고. 한쪽 다리 벌려도 됩니다. 같이 벌리고 붙이고, 벌리고 붙이고. 네. 그러면 팔은 어떻게 하느냐? 팔은 똑같이 관절은 여기를 자꾸 해야 돼요. 이렇게 잡아줘요. 관절 운동을 안 하면 관절도 굳지만 욕창이 생겨요. 나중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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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와상 환자 이야기하는 거예요. 와상 환자 누워있는 분.
예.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와서 머리는 들었다, 놨다, 들었다, 이렇게 굽히고, 이렇게. 네. 그렇게 해서 적어도 두 시간 정도는 여유를 갖고 체위 변경을 해줘요. 그냥 하루 종일 자면 나도 논다?
욕, 욕 두 시간이면 너무 늦던데.
그건 아니에요. 어, 두 시간이면 괜찮아요. 근데 체위 변경할 때 어떻게 하느냐? 여기하고 여기 엉치를
돌려.
넓적다리를 들면 안 됩니다. 넓, 이게 제일 어, 잘 부러지는 게 이 넓적다리예요. 그래서 여기 엉치하고 이거하고 딱 잡고 힘을 써야 돼요. 네, 옆으로, 옆으로. 이분이 누워있으면 보호자도 편하고 우리 선생님도 편하니까 그냥 누워있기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체위 변경, 관절 운동, 그리고 이제 닦을 때 아까 그러셨잖아요. 어, 닦을 때 뭐 때를 민다든가 뭐 와상 환자도 마찬가지로 닦아줘야 되는데 절대 맨손으로 하면 안 돼요. 왜냐? 손톱에 긁히면 감염이 돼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아래부터 닦아줘야 돼. 위에서부터 닦아줘야 돼. 아래 발부터 위로 올라가요. 이게 순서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부분은 이제 별도로 그거 이제 우리 배웠잖아요. 눈부터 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맨손으로 이렇게 하다가 상체 비위가 났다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모든 분들이 환자잖아요. 그쵸? 그래서 눈물, 콧물, 침, 가래, 대소변 때문에 항상 이 건강을 생각해서 마스크 착용은 못해도 적어도 장갑은 껴야 돼요. 장갑. 장갑 있잖아요. 그 일회용 장갑.
일회용.
그 저기 이 그 의사들 간호사 끼는 거 그거 셀프로 사도록 하시면 돼요. 어, 땡깡 보세요. 저도 그래가지고 한 박스 얻었습니다. 근데 지금 안 계시니까 하면 이게 다 녹화되나? 어. <laughs> 어.
예.
이게 병원 장갑인가요?
네, 이거요, 이거.
아, 네, 맞아요.
이거를 끼고 하셔야 돼요. 왜냐? 손톱으로 환자를 긁으면 감염이 되고 또 나 역시 어, 우리들도 감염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실제 어떤 분이 현미경을 보니까 너무 균이 많더라는 거야. 환자잖아요, 일단. 콧물이나 눈물이나 침이나 가래나 너무 안 좋아. 그리고 특히 대소변, 지저귀 만질 때. 그래서 반드시 이거를 써야 되고 목욕시킬 때도 이걸 하면 좋아요. 왜냐? 이렇게 시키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게 상체기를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르신들은 싹싹 밀어줘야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이 장갑을 반드시 필요로 하고, 음, 그러면 이제 제 의견이에요. 우리 선생님들은 더 잘 알겠지만 그냥 나를 갖다가 일부러 나오라 그래서 이렇게 시켰으니까 제가 이제 한 그 경험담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만 마쳐야겠죠?
진짜 잘하시네요.
네. 네.
네, 저는요.
감사합니다.
저는 저 예.
네? 아, 그리고 제가 음, 네 시 어, 반까지 오후에 하는 팀을 케어를 했는데, 어, 오늘은 이제 제가 촬영을 자주